지난번 영상에서 객실을 파손하고 도망가는 손님에 대해서 올렸었는데요. 파손 정도를 파악하려고 객실로 같이 가자고 했는데도 거부하셨고, 연락처도 안 주셨고, 신분증도 달라고 했는데 안 주셨습니다. 막무가내로 그냥 나중에 올 테니까 견적이나 뽑아놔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모텔 밖으로 나가셨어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그 이후의 상황입니다. 가시면 안 된다니깐요.
경찰서 가려니까 빨리 빨리 오면 일 층에. 일 층 같이 갑시다. 일 층에 같이 갑시다.
아니요, 경찰이 오 층으로 와요.
경찰 오니까 빨리 오면 일 층에 같이 가보자니까요.
아니요, 오 층으로 오기로 했다니까요, 경찰이.
일 층에 가면 해결된다고요. 잡고 있어가 해결되겠어요? 경찰 올 때까지.
네.
예?
경찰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경찰 불러요?
네.
경찰 부른다는데, 여기. 여보세요? 예, 사장 와가지고요. 한번 바꿔주세요.
여보세요? 네. 모텔인데요. 안에 객실에 있는 모든 걸 다 부쉈어요, 손님이. 네.
경찰 불러야 되겠어요?
네?
경찰 불러야 벌써.
연락을 준다는데요, 이분이요?
아니, 경찰 불렀잖아요. 그냥 경찰 불러라 하냐고.
네, 경찰은 불렀어요.
그쪽에서 경찰 불러라 하냐고요.
여기서는 모르죠. 나보고 다시 연락 준다 그러던데요.
견적 아직 안 받았어요.
네?
견적 가져오라 견적을 가져요.
손님이 가시니까 그러죠. 직접 눈으로 보셔야 되는데요.
견적 가져오라 견적을 준다잖아요.
제가 그것만 딱 보면은 견적이 얼마 나오는지 어떻게 알아요? 뭘 부쉈는지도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럼 내가 알아요? 내가 돈을 안 넣은 걸 어떻게 알아요? 그냥 모니터하고 그거를.
제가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은? 손님이 뭘 부셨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럼 누가 알아요? 그럼 누구를, 누가 알아요?
그거 다 켜봐서 알아야 되는데.
그걸? 예?
다 켜봐야 할 거 아니에요? 켜봐서 뭐가 고장났는지, 손님이 뭘 부쉈는지를 봐야 할 거 아니에요?
안 봐도 내가 모르잖아요. 사실 깨놓고, 이거 보세요. 예? 이거를 부셨어. 이 부셨어. 나는 몰라. 삼촌 알아요. 내가 몰라. 이, 이거는 내 돈 주고 사잖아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제가 가전제품 판매사원도 아니고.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왜 그 모텔에 와갖고 왜 그런 사탄이 났겠어요? 그런 생각 안 했죠?
아, 그게 왜 제 잘못이에요, 그러면?
제 잘못이 아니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그 상황이 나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내 잘못이냐고요.
그럼 모르잖아요. 그 상황 모르잖아요. 내 맡았다.
아, 그러니까 그게 내 잘못이냐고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에요?
돈을 해달라 해갖고 돈을 준다 해도 돈을 안 하고 경찰까지 부르는 건 아니거든요. 내가 장사 안 할 거예요.
아니요, 그냥 도망가셨잖아요. 제가 저기 있으라 그랬잖아요.
돈 준다 해도 돈을 안 주고 그럼 나는 어떻게 해요?
아니, 거기서 제가 신분증 달라 그랬죠. 신분증 안 주셨잖아요. 네, 이분이에요. 안에 있는 모니터하고 티비하고 커피포트하고 다 던져가지고 안에 있는 게 다 깨졌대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손님 보고 기다리시라고, 이분한테요.
어떤 분한테요? 예, 예.
기다리시라고, 안에 깨진 것도 변상 조치해야 되지 않냐 그랬더니 저보고 그냥 거기 갔다 오래요, 방으로. 근데 이분이 도망갈지 안 도망갈지 모르잖아요.
음.
그래서 저랑 같이 가시라고, 뭘 깨셨는지 직접 확인해야 되지 않냐 그랬더니 자기는 절대 안 가겠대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신분증을 달라 그랬어요.
신분증 있으세요?
신분증 절대 안 주시고 결국에는 제가 기다리라 그랬는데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시려고 하는 거예요.
신분증 있으세요 혹시?
여기 없어요.
예?
없어요.
없어요?
그럼 성함 성함 어떻게 되세요?
다음은 몇 회예요?
제 얘기는 안 들어요.
들어보세요. 얘기해보세요, 그러면. 예.
아니 내가 그 해하고 견적을 가져오면요.
예.
견적해갖고 준다 했어요. 제가 그 안에 견적이 얼마큼 되는 건 모르잖아요.
예.
그죠?
그러니까 들어가서 같이 확인하시면 될 거 아니에요.
예?
어떤 게 깨졌는지.
정리하려고 했어요.
예.
견적을 가지고 돈을 못, 하, 못 하잖아요.
아니, 이 시간에 뭐 견적을 낼 수는 없는 거고, 들어와서 어떤 물품들이 깨졌는지 같이 확인할 수는 있잖아요.
내가 가, 뭐 어떻게 알아요, 그걸. 저도. 이 삼성도 모른다는데.
아니, 사장님이 저 뭐야, 저 부순 건 맞아요?
내가 견적 가져올다 계속 기다렸어요.
아니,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내가 도망가고 있으면 지금 도망갔잖아요. 그죠?
사장님께서 모-, 모텔 내 비치된
맞잖아요.
안에 직원 또 있어요?
것들 깨진, 깬 거 맞냐고요?
네? 직원분 다른 분 계세요?
깬 건 맞아요.
있어요.
하도 열받아갖고.
뭐 때문에 화가 나시는 거예요?
그건 뭐 프라이버시 때문에 좀 이야기하기도 그렇고, 내 돈을 부셔갖고 내가 가다가 담배꽁초를 버리든지 이 거기 돈 있잖아요.
예, 예.
거기 버리면은 그걸 가지고 다 해준다고 했어요. 예.
어떻게 얘기하실 건데, 그러면요?
하려고 하니까 해주도 안 하고 가지도 못하게 하고 잡아놔놓고 사람을 이렇게 괴롭힌다니까요.
어. 뭘 해주다. 아니, 선생님 혹시 뭐 연락처, 아니, 잠깐만.
내가 잘못한 거는 돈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도 순간적으로 열받으니까, 어?
음. 혹시 뭐 선생님 연락처 이런 거 남겨, 남기셨어요, 이분한테?
아니요.
아, 그러니까 뭐 그런 걸 뭐 남기고,
그런 건 없어요.
알려주셔야죠.
연락처도 남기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은 좀 신원을 얘기해 주셔야지, 이쪽에서도 좀 어느 정도 확인되고, 그래야, 그래야지 선생님은 뭐, 전혀 확인 안 되면 당연히 저희 경찰 부를 수밖에 없잖아요, 이쪽에서는요.
이름 얘기해 보세요.
저렇게 해서 저분은 일단 경찰 조사를 받으셨고 나중에 이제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어요. 변상을 할 의사가 있는데 어떻게 하시겠냐라고 해서 어, 저희야 당연히 뭐 변상만 해주시면 문제 없습니다 라고 하고 되게 쉽게 끝날 줄 알았어요. 근데 되게 이야기가 이상하게 흘러가는 게 파출소에서도 연락이 오고 경찰서에서도 연락이 오는데 저랑 분명 문자로도 대화를 하고 통화도 했거든요. 근데 경찰서나 파출소 가셔가지고 저랑 연락이 안 된다고, 그래서 제 주소를 알려달라고 계속 물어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출소에서도 경찰서에서도 연락이 와서 정말 연락이 안 되셨냐, 주소를 가르쳐줘도 되겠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도리어 저한테. 그래서 아, 이거 약간 좀 느낌이 쎄하더라고요. 도대체 우리 집에 와서 뭘 하려고 하는 건가? 분명 그냥 전화로만 해서 견적 받으시고 변상 조치만 해주시면 되는데 너무 섬뜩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저는 어, 합의를 안 하겠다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저는 그냥 이렇게 손해를 보고 넘어가야 되는 걸까요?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요.